이재명 정부의 첫 세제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핵심은 증세입니다.
월급이 통장을 스쳐 지나갑니다. 소득의 상당 부분이 세금과 보험료로 빠져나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유리지갑이라 부르며 허탈해하지만 성실한 납세는 국민의 의무라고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그런데 여기 법을 비웃고 국가를 상대로 사기를 치며 자기 배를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가짜 농부라는 가면을 쓰고 대한민국의 재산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더 절망적인 사실은 농업 분야에서 정부의 인정을 받아 공인이라 볼 수 있는 농업 마이스터까지 법을 악용하고 불법을 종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짓게 되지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주고 뭐 하는 게 그걸 알아야죠.
나는 딴 거 바라는 거 그럼 지금 계약은 공사 떼고 하는 겁니까?
감 따서 봤어. 어? 그 맞냐 뭐. 그 당연히 그 원칙대로 그 하게 직불금 가기 때문에. 그럼 뭐 자기들은 할 수가 없지. 그러잖아. 그 재산들은 만약에 이제 이 땅을 팔고 할 적에는 자기가 자격으로 되는 거 아니야. 자기들은 그 대신에 안 받는 대신에 그걸 주면 직불금이 너들한테 갔지 뭐. 자기들은 다음에 매매하고 할 적에는 세금적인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직불금은 자기들 뭐.
농업마이스터는 농업 분야 최고 수준의 전문가이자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가야 할 리더입니다. 법과 원칙을 지키고 불법을 바로잡아야 할 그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불법 임대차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리더가 썩으면 그 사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파렴치하게 만드는 걸까요? 지난 영상에서 가짜 농부가 되면 얻을 수 있는 많은 혜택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직불금이었죠. 하지만 직불금은 눈속임에 불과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필사적으로 가짜 농부가 되려는 진짜 이유는 세금 감면 혜택입니다. 조세 제한 특례법 69조 8년 이상 직접 농사를 지은 농민에게 1억 또는 2억 한도에서 양도세를 100% 감면해주는 선량한 농업인을 위한 법입니다. 가짜 농부는 8년간 직접 농사를 짓지 않고 탈세를 위해 이 법을 악용합니다. 이 법 규정을 통해 감면된 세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23년에는 무려 1조 664억입니다. 24년에는 우선적으로 집계된 실적이지만 8,391억입니다. 25년은 전망이지만 9,385억입니다. 3년 동안 감면된 세금은 평균 1조 원. 상상조차 힘든 이 돈은 본래 8년 이상 성실하게 농사를 지은 농업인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1조 원 감면이 모두 정당했을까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이중 천문학적인 금액이 법을 악용한 범죄자들의 주머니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사기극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들은 마치 게임의 공략집을 꿰고 있듯 법망을 아주 쉽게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8년 이상 농지 근처에 살아야 하는 재촌 요건이 있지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위장전입이라는 아주 편리한 수단이 있으니까요. 서류 한 장이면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는 사람도 순식간에 농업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연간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이 3,700만 원이 넘으면 안 된다는 규정은요, 더 쉽습니다. 소득 없는 아내나 자녀의 이름을 빌리면 그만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는 것이 가장 안전한 수법 중 하나입니다. 농지 취득도 어렵고 이 모든 조건을 맞추기가 복잡하고 까다롭지 않나요? 걱정 마세요. 그들을 위한 최종 해결책 유령 농업법인이 있습니다. 서류만 존재하는 회사를 세워 법인이라는 가면 뒤에서 아주 깔끔하게 땅을 사들이면 됩니다. 참 절망적이죠. 법은 있지만 빠져나갈 구멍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마음껏 비웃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법을 농락하는 것도 기가 막힌데 만약 이 시스템을 지켜야 할 사람들마저 썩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불행히도 그 질문은 더 이상 가정이 아닙니다. 일부 공직자들은 국민이 맡긴 권한을 사익을 채우는 도구로 전락시켰습니다. 그들은 내부 정보를 이용해 가족과 지인의 이름으로 노른자 땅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8년의 시간만 버티면 막대한 시세 차익을 얻으면서 양도세까지 감면받을 수 있는 합법을 가장한 탈세를 완성합니다. LH 사태 때 우리가 분노하며 목격했던 바로 그 모습입니다.
국민적 공분을 일으킨 LH 부동산 투기 사태에 대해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가 1년 만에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4,200여 명을 송치하고 이 중 64명을 구속했는데 대부분이 일반인이라 공직자에 대한 수사는 미흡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렇게 새어나가는 수천억의 세금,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청구서로 돌아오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국가의 예산은 정해져 있습니다. 한쪽에서 세금이 새어나가면 국가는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해 움직입니다. 복지를 줄이거나 다른 쪽에 세금을 늘리는 것. 결국 그들이 탈세한 것은 언젠가 우리에게 더 큰 몫을 떼어가는 청구서로 돌아올 것입니다.
장관 후보자 가운데 농지법을 위반한 의혹을 받는 분들이 여럿인데 한성숙 중기부 장관 후보자는 농지를 취득하면서 농업계획서를 허위로 제출했다는 의혹이 새롭게 불거졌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입수한 농업계획서에는 직업란에 자영이란 글씨가 자필로 적혀 있는데 한 후보자는 당시 네이버 이사였습니다.
국민의힘 조명희 의원의 배우자가 상속받은 토지에 대해 직접 경작을 한다고 신고해놓고 실제로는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다른 농지법 위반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농지를 사고 20년이 넘도록 농사를 짓지 않고 일부 농지에 시멘트를 덮어뒀던 국민의힘 의원은 뒤늦게 문제될 거 없다는 취지로 해명했지만 구청에서 농지법 위반으로 고발하겠다고 하자 시멘트를 깨고 묘목을 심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우리는 고위공직자들의 파렴치한 행동을 보며 불같이 화를 냅니다. 하지만 그 분노는 청문회가 끝나고 시간이 흐르면 거짓말처럼 잊혀집니다. 하지만 정말 잊어서는 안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TV 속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의 누군가는 법을 악용해 탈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움직여야 합니다. 한탄에서 행동으로, 비난에서 감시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것은 그냥 내뱉는 말이 아닙니다. 저부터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약속입니다. 저는 지금도 수많은 증거를 모아 불법을 신고하고 있으며 실제로 H마을 이장의 비리를 끈질기게 문제 삼은 끝에 마침내 범죄 혐의 인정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행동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댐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탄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기대하지 마십시오. 저들에게는 자기 자신이 국가보다 먼저입니다. 선택은 명확합니다. 모든 것이 떠내려간 뒤에 후회하는 피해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내 손으로 직접 균열을 막아서는 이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인가?